안녕하세요, 온마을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보냈나요? 요즘 코로나십구로 우리 친구들도 어려움이 많지요? 사무엘하의 말씀에 보면 다윗 왕이 하나님께 정성껏 예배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시고 이스라엘에게 내리던 재앙을 그치게 해주셨어요. 이 시간 우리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앞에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예배드리는 이 시간이 되도록 합시다. 우리 다 같이 하나님께 찬양드려요.
우리들은 예수님 작은 제자, 예수님을 본받아서 하나님과 모든 사람 앞에 품위 있고 우아하게 작은 입술 열 때마다 주의 향기 품어내고 작은 걸음 될 때마다 주의 모습 보여주리. 우리들은 예수님 작은 제자, 예수님을 본받아서 하나님과 모든 사람 앞에 품위 있고 우아하게 작은 입술 열 때마다 주의 향기 품어내고 작은 걸음 될 때마다 주의 모습 보여주리. 우리들은 예수님 작은 제자, 예수님을 본받아서 하나님과 모든 사람 앞에 품위 있고 우아하게.
Jesus' love is very wonderful. Jesus' love is very wonderful. Jesus' love is very wonderful. Oh, wonderful love. So high you can't get over it. So low you can't get under it. So wide you can't get around it. Oh, wonderful love. Jesus' love is very wonderful. Jesus' love is very wonderful. Jesus' love is very wonderful. Oh, wonderful So high you can't get over it, so low you can't get under it. It's so wide you can't get around it. Oh, wonderful love. The love of Jesus
is so wonderful.
The love of Jesus,
very wonderful.
The love of Jesus
is so wonderful.
Oh, wonderful love. Oh, oh, wonderful love.
난 자유해, 난 자유해, 죄에서 벗어나 난 용서받았네. 난 행복해, 난 행복해, 이제는 더 이상 정죄함 없네. 그 무거운 짐을 내던지고 어두웠던 마음을 내려놓고 난 다시 신나게 춤을 출 수 있다네. 성령 안에서 따라 따라 따따 hey hey 따라 따라 따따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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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따라 따따 hey hey 따라 따라 따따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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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eah yeah 난 자유해, 난 자유해, 죄에서 벗어나 난 용서받았네. 난 행복해, 난 행복해, 이제는 더 이상 정죄함 없네. 예수님 십자가 못 박힌 손과 발 나 사랑합니다. 거룩한 피 의지하여 온 마음에 예배해요. 십자가 그 보혈 나를 위해 흘렸네.
십자가 그 보혈 모든 죄 씻었네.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영원히 찬양드립니다. 예수님 십자가 못 박힌 손과 발 나 사랑합니다. 거룩한 피 의지하여 온 마음에 예배해요. 십자가 그 보혈 나를 위해 흘렸네. 십자가 그 보혈 모든 죄 씻었네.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영원히 찬양드립니다.
자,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눌 말씀은 스가랴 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어떻게 깨끗해질까요? 음, 어, 오늘 말씀 나누기 전에 복습 퀴즈 두 문제 있지요? 자, 첫 번째 문제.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먼저 한 일은 무엇이었나요?
우리 친구들 기억나나요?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그리고 모든 백성들이 함께 했던 것이 있어요. 무엇이었나요? 자, 정답. 성전 건축. 두 번째 문제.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땡땡한 말과 나의 땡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학개서 이 장 오 절 말씀. 우리 친구들 빈칸에 들어갈 말이 무엇인지 알겠나요? 우리 친구들이 좀 어려울 것 같아서 힌트를 주면 음, 하나님의 약속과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늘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아도 돼요. 정답이 무엇일까요? 정답, 언약, 영. 우리 다 같이 빈칸에 언약과 영을 넣어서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우리 친구들 기억나지요? 그럼 오늘의 말씀을 보도록 할게요. 스가랴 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시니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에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내가 말하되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 하매 곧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여호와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여호와의 천사가 여호수아에게 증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내가 네 집을 다스릴 것이요 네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너로 여기 섰는 자들 가운데에 왕래하게 하리라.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너와 내 앞에 앉은 네 동료들은 내 말을 들을 것이니라. 이들은 예표의 사람들이라. 내가 네 종 싹을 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내가 거기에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 날에 너희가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하셨느니라. 자, 여기에 요즘 인기 있는 연예인들의 사진이 있어요. 요즘 초등학생들 중에 연예인이 꿈인 친구들이 많은데 그들에게 왜 연예인이 되고 싶냐고 물으면 멋있어 보인다고 대답해요. 우리는 지금 눈으로 보기에 멋진 것을 좋아하는 시대에 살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겉모습을 아무리 멋지게 꾸민다 할지라도 우리가 실제로 멋있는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니지요. 이사야 육십사 장 육 절 말씀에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보실 때 우리의 속사람을 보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아무리 유행에 따라 세련된 옷을 입고 또 인기 있는 사람들의 말이나 행동을 따라해도 하나님 앞에 우리의 속마음을 감출 수는 없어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스가랴 말씀에 여호수아가 등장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어떤 상태이고 어떻게 회복시켜 주실 것인지 말씀하시기 위해서 여호수아의 모습을 대표로 보여주셨어요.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천사 앞에 서 있어요. 그러나 더러운 옷을 입고 있어요. 이 더러운 옷은 우리의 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옳지 못한 것을 의미해요. 사탄도 옆에서 여호수아의 잘못에 대해 지적하면서 책망하고 있어요. 사탄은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도록 유혹하지만 우리가 일단 죄를 지으면 무섭게 정죄해요. 정죄란 말은 죄에 대해서 지적하고 책망하는 것을 말해요. 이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말씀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사탄을 책망하셨어요. 이 절 말씀에 보면 사탄아, 너를 책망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천사에게 명하여 여호수아의 더러운 옷을 벗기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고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깨끗하고 정결하게 해 주셨어요. 그리고 팔 절에 내가 네 종 싹을 나게 하리라고 말씀하세요. 여기서 내 종 싹은 바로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을 가리켜요. 우리의 죄를 담당할 구원자 예수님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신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도 여호수아처럼 더러운 옷을 벗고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아름다운 옷을 입어야겠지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더러운 옷을 벗고 깨끗한 옷을 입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우리의 모습 그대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해요. 겉모습이 화려한 사람도 속사람은 외롭고 슬픈 마음을 가지고 있을 수 있어요. 또 겉모습은 즐거워 보이고 용기 있어 보이고 부족함이 없어 보이는 사람도 속사람은 우울한 마음, 화나는 마음, 불만스러운 마음, 자신감 없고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있을 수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자기의 생각을 포기하지 못하는 고집스러움도 있을 수 있어요. 우리가 더러운 옷을 벗고 깨끗한 옷을 입으려면 하나님 앞에 우리의 겉모습뿐 아니라 속사람의 모습도 보여드려야 해요. 우리의 모습 그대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해요. 두 번째, 우리가 더러운 옷을 벗고 깨끗한 옷을 입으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치시고 치료하시는 분임을 믿어야 해요. 이사야 일 장 십팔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누구든지 예수님 앞에 나아가면 그리고 예수님께 나의 모든 죄를 고백하면 우리의 죄를 깨끗이 용서해 주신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이 사실을 잘 믿지 못해요. 왜냐하면 자신이 선행이나 노력을 통해서 어떤 대가를 지불해야만 자신의 죄가 정당하게 용서를 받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좋은 일을 많이 하거나 착한 일을 많이 하면 죄를 용서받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우리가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착한 일을 많이 한다고 해서 죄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 사람은 죄를 해결할 수 있는 힘이 없어요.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우리 하나님 뿐이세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자신이 사랑하는 아들 예수님을 사람의 대표로 십자가에 죽게 하셨고 이것을 믿는 모든 사람은 용서받을 수 있는 놀라운 특권을 주셨어요. 우리가 이 사실을 믿을 때 더러운 옷을 벗고 깨끗한 옷을 입게 돼요. 우리 온마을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입고 있던 죄의 옷을 벗기시고 아름다운 옷과 정결한 관을 씌워주시기를 원하세요. 우리 모두 죄를 떠나 정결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합시다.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결단해 봅시다. 중요한 질문인데 우리 친구들 크게 아멘으로 어, 화답해 주세요. 자, 첫 번째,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음을 믿나요? 아멘. 나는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된 것을 믿나요? 아멘. 자, 우리 다 같이 찬양하면서 준비한 헌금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말씀으로 일어나라. Stand up, stand up. 희망의 빛으로 Stand up, stand up. 일어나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말씀으로 일어나라. Stand up, stand up. 희망의 빛으로 stand up, stand up, 일어나라.
다 같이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 가운데 특별히 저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몸과 마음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이제는 더 이상 죄와 더불어 살지 않게 하시고 정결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준비한 헌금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의 일에 소중하게 사용되게 하시고 우리 온마을 친구들에게 견고한 믿음과 건강과 지혜를 허락해 주세요. 코로나십구로 고통받고 있는 우리나라와 전 세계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수고했어요. 한 주간도 잘 보내고 다음 주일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